교마수학 확률과 통계, 확률 응용문제 팔 번입니다. 주사위 한 개를 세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A, B, C라고 하고요. 그때 이 차 부등식이 이렇게 성립할 때를 구할, 성립할 때의 확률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요. 판별식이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자, 그럼 선생님 판별식을 써볼게요. 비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씨가 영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인데요. 선생님이 이거 미리 좀 구해봤더니 경우의 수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큰 경우를 찾아서 전체 경우에서 빼줄게요. 자, 판별식이 영보다 큰 경우는요. 비가 일일 때는요. 음, 비가 일일 때는 A에 C가 무엇이 오든지 간에 영보다 작아지니까 영 가지가 나오고요. 비가 이일 때도요. 비제곱이 사가 나오니까 에이씨에 일, 일 나와도 음수 나오죠? 영 가지. 비가 삼일 때는 비제곱이 구니까 A가 일, C가 일이 나오면 되겠네요. 한 가지 나오고요. B가 사일 때도 A는 일, C는 일 한 가지밖에 안 됩니다. B가 오일 때는요. A는 일, C는 일, A는 일, C는, 아이고, C는 이, A는 일, C는 삼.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요? A가 이고 C가 일인 경우, A가 삼이고 C가 일인 경우 이렇게 되겠네요. 다섯 가지 됩니다. B가 육일 때는요. 지금 보자. A가 일일 때, 아이고, C가 일일 때, A가 일이고 C가 이일 때, A가 일이고 C가 삼일 때, A가 일이고 C가 사일 때 되나요? 봅시다. 사, 팔에 삼십여 되네요. 그 다음에 A가 이이고 C가 이여도 되죠? 그 다음에 여기 A가 이이고 C가 일일 때, A가 삼이고 C가 일일 때, A가 사이고 C가 일일 때 이렇게 됩니다. 경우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가지가 되네요. 자, 이 경우 다 합치면요. 여덟 가지, 다섯 가지, 열세 가지 되고요. 총 열다섯 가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경우가 열다섯 가지니까요. 전체 경우는 어떻게 되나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 주사위 세 번 던졌으니까 이백십육 가지가 돼요. 그 중에서 지금 이걸 성립하지 않게 하는 경우가 열다섯 가지가 되니까 성립하게 하는 경우는 십오 빼서 이백일 가지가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이백십육분의 이백일이 되겠죠? 삼으로 약분하면 칠십이분의 육십칠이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칠십이분의 육십칠이 되겠습니다.